미러의 지난 호를 읽어보는 시간 백미러. 안녕하세요. 사서 한수진입니다. 바쁜 하루를 끝내고 터벅터벅 집으로 돌아왔을 때 대문 앞 우편함에서 생각지 못한 편지를 발견한 적이 있으신가요? 월세 청구서나 마트 전단지가 아닌 사람의 목소리와 온기가 담긴 손편지 말입니다. 고이 펼쳐서 한 줄 한 줄 읽어내려가다 보면 마음에 위안과 따뜻함이 찾아옵니다. 어느새 편지를 보낸 사람이 그리워지기도 하지요. 예기치 않게 날아온 편지 한 통은 이렇게 형용할 수 없는 많은 감정과 생각도 함께 가져다 주는 것 같은데요. 오늘 백미러에선 시간에 쫓기며 살아가는 어떤 사람의 우편함을 몰래 열어보려 합니다. 월간 비둘기. 사람들은 살아가기 위해 시간이란 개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부턴가 사람들은 시간을 위해 살아갑니다. 더욱더 서둘러야 한다는 매몰찬 압박으로 스스로를 옥죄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모순된 관계를 복원할 수 있을까요? 한 달에 한 번 전기세, 가스요금, 백화점 전단지, 예비군 소집 통지서, 슈퍼마켓 광고지가 아닌 사람이 쓴 편지를 발송하는 월간 비둘기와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정찬처럼 자리를 잡고 먹어야 하는 긴 글 덩어리 말고 빵 쪼가리를 뜯어 먹을 수 있을 정도의 편지 한 장을 가지고. 저는 여행에서 배낭은 드는 것보다 내려놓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월간 비둘기님. 저는 지금 다비치의 시간을 멈춰라를 들으며 열심히 원고 마감을 하고 있답니다. 정말이지 노래 제목처럼 시간이 멈추었으면 좋겠네요. 시간은 왜 이리 빨리 가고 저는 왜 항상 마감에 쫓기는 걸까요? 이따금 정해놓은 시간에 쫓기고 있는 저를 보고 있노라면 아이러니하다는 생각이 들곤 해요. 시간은 사람이 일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나아가 지금보다 더 행복해지기 위해 만든 규칙인데 이제는 오히려 사람이 시간에 맞춰 쫓기듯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더 편하고 행복하려고 만든 시간이 오히려 행복하지 않은 삶을 만든 건 아닐까 하는 것이지요. 지금의 저를 봐도 그래요. 지난 겨울 다른 사람은 한 해를 정리하고 여유를 가지며 평소에 하지 못한 것도 하고 여행을 갈 때 저는 휴식은커녕 일을 더 벌여서 날마다 여유 없이 빠르게 보냈거든요. 그리곤 그동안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어요. 지난 겨울 제 삶의 모든 부분은 서둘러라는 수식어 없이는 설명할 수 없었죠. 이런 저를 보며 다른 사람들은 좀 천천히 쉬면서 일을 하라고 하지만 저는 막상 그게 잘 되지 않아요.
항상 시간에 쫓기는 삶에 지치고 삼시세끼나 리틀 포레스트 같은 영상을 밤새 틀어놓으며 여유를 찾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면서도 한편으로는 남보다 서두르지 않으면 뒤처질 것 같다는 불안한 마음들이 저를 옥죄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월간 비둘기님도 이런 생각을 해보셨나요? 혹시 그렇다면 이런 고민을 어떻게 마주하시나요? 기나긴 새벽 어둠이 덧없는 푸르름으로 바뀌는 시간입니다. 이 푸르름마저 이내 옅어지기 전에 글을 줄입니다. 에디터 전성현 드림. 안녕하세요, 에디터님. 지금 제가 있는 작업실은 수도가 동파되어서 난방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덕분에 얼어버린 날개를 퍼덕여가며 글을 쓰고 있는데 참 쉬운 일이 아니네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동파된 수도관이 녹는 시간이 진정한 느림 같습니다. 당신이 계신 곳은 따뜻할까요? 아무튼 편지 잘 받아보았습니다. 보내주신 고민은 지금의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이 고민하고 또 고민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이란 궁극적으로 행복을 전제로 이루어진 것인데 종종 우리는 그 행복을 좇다가 오히려 자신을 구석으로 몰아넣고는 하지요. 심지어 저는 삶의 여유를 찾고자 떠났던 여행에서조차도 종종 여유를 잃어버리곤 했습니다. 영국에 있을 때였는데 언제나 항상 느리게 여유롭게 여행을 다니자고 마음먹었지만 여행 중간중간 자신을 뒤돌아볼 때마다 어느새 주변 경치를 둘러보며 느리게 걷고 있는 자신이 아니라 지도의 점과 점 사이만을 바라보며 빠르게 뛰어가고 있는 저를 발견하곤 했거든요. 저는 그 여행을 통해서 여유로운 삶, 느림을 추구하는 삶이란 단순히 그렇게 살고자 마음먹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찾고자 귀농을 선택한 농부가 사실 농사일로 제일 바쁜 것처럼 느림의 가치를 추구하는 삶이 곧 느린 삶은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 느린 삶을 추구할지라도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바쁠 수 있어서 진정으로 느린 삶, 그래서 여유가 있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무엇을 하든지 간에 의식적으로 시간의 틈새를 만들고 그 틈 속에서 지속해서 쉬어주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서두르지 않으면 뒤처질 것 같다는 압박감이 본인을 불안하게 만들 때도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생각을 조금만 다르게 해보면 어떨까요? 저는 종종 독자님들에게 쓸 손편지를 쓰다가도 항상 때가 되면 쉬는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그 시간만큼은 영화를 볼 수도 있고 친구와 가볍게 맥주를 한잔 할 수도 있지요. 그러다 보면 누군가가 핀잔을 줄 때도 있고 스스로 불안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저는 당당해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쉬는 것 역시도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가지는 재충전의 시간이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마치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랄까요? 저는 여행에서 배낭은 드는 것보다 내려놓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잠시 배낭을 내려놓는다고 그것이 곧 여행을 그만둔다는 의미가 되지는 않지요. 이처럼 우리가 잠시 쉰다는 게 그것을 포기하거나 남들보다 불리해진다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저는 모든 일에는 저마다 맞는 속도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속도보다 많이 서두르려고 할 때 더 잃어버리는 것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당신의 경우는 어떤가요? 서둘러야 한다는 강박감이 우리의 시간이 가지는 본래의 속도를 잃어버리게 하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그런 생각을 떨쳐버리고 느림에 대해 한번 당당해지시는 건 어떨까요? 월간 비둘기 드림. 오늘은 미러 8호 느림의 기사 월간 비둘기를 읽어보았습니다. 이 글이 숨가쁘게 바쁜 여러분의 요즘에 조금이나마 위안과 따뜻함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백미러였습니다. 언제나 당신 곁에 미러.